네, 안녕하세요. 이임TV입니다. 네, 다우지수가 어제 저녁에 3대 지수가 좀 조정을 보였죠. 네, 다우는 448포인트 하락을 보였고, 나스닥은 186포인트 네, 하락을 보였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오전에는 25포인트, 한 7포인트까지 하락을 보이다가 현재는 12포인트, 코스닥은 4포인트 하락을 보이고 있네요. 1시가 좀 넘었는데 현재는 견조하게 우리나라 지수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수가 좀 빠지다가 그래도 지금 반등을 보이면서 10포인트 조금 더 하락을 보이니까 종목들도 반등 나오는 게 좀 있네요. 그동안 미국 주식이 연속 올라줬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조정이 나올 때가 됐죠. 그리고 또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사태가 아직 진정이 안 됐고 끝나지가 않고 진행 중이라 지금 뭐 폴란드로 뭐 확정이 되느니 뭐니 안 좋은 뉴스도 나오고 하기 때문에 계속 올라가기는 좀 부담스럽죠. 그래서 한번 조정이 나왔는데 또 뭐 상승이 나올라나 큰 그 악재만 터지지 않으면은 하락이 뭐 크게 나오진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 코스피 지수도 보면은 어제는 그래도 전 고점 2750포인트를 거의 찍지는 못했어도 근처까지는 갔다가 그래도 내려왔는데 미국 주식 빠지면서 다시 네, 또 고점을 돌파 못하고 오늘 2700포인트를 초반 네, 갔다가 현재는 721포인트에 움직이고 있네요. 일단 750포인트를 돌파해가지고 강하게 움직여야 좋은데 지금은 먼저 그렇게 움직이기는 약간 부담스럽게 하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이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네, 오늘 종목을 좀 훑어보면은 여러분들한테 소개했던 광진실업이 네, 4,000원 초반대 매수를 하겠는데 5,320원. 네, 오늘도 빠지지 않고 조금씩 올라가고 있네요. 이 종목도 뭐 장기를 보면은 저번에 한번 8,000원까지 더블 갔었죠. 네, 다시 또 한번 갈 수도 있지만은 6,000원 정도 가면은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저가에 잡으신 분들은 지금 정도 일부 매도를 하고 네, 일부는 보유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또 HDC 현대산업개발은 좀 잘 올라가다가 고점을 가지는 못하고 있어요. 19,000원대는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대라 좀 가지는 못하고 17,000원대에 있는데 네, 15,000원 초반이나 15,000원 깨지면 네, 매수하면 좋고 지금 뭐 매수하더라도 지금은 소폭으로 여러분들이 일부 매수하고 빠지면 분할 매수한다 이런 작전을 짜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면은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신송홀딩스가 오늘 또 급등이 나오면서 저번에 고점 거의 터치를 했죠. 7,900원 가까이 올라갔는데 6,000원대부터 매수를 하라겠는데, 네, 5,500원까지, 5,400원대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또, 네, 최고점까지 왔죠. 6,000원에 매수를 했어도 지나고 보면은 그 저가예요. 네. 그래서 항상 주식을 매수할 때는 분할로, 네, 매수하는 게 좋습니다. 네, 다시 또, 네, 7,000원을 돌파하면서 현재는 6,980원, 7,000원에 거래가 되고 있네요. 네, 올라갈 때는 뭐 추격 매수하는 게 좋지는 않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올라간 거는 이제 공부 차원으로 보고 다음에 매수 기회가 오면은 접근을 하면은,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동일제강도 오늘 아침에는 좀 그래도 강하게 올라갈 것 같았었는데 그 힘이 딸리면서 현재 3,590원까지, 네, 밀렸네요. 이 종목은 뭐 3,000원 밑에서 잡으라고 했고 3,000원 초반에도 매수가 가능하다고 했는데 어제 급등이 나오면서 4,200원까지 올라갔었죠. 물론 뭐 그 전전날 3,800원 이상에서 일단 매도를 했는데 쫓아가서 매수를 하면 이렇게 또 손실 볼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운이 좋은 운이야 뭐 쭉쭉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 네, 그렇지 않을 확률이 높다겠죠. 그래서 많이 올라간 거는 여러분들이 또 한 3,300원대 초반 오면은 분할로 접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리고 코메론 오늘도 12,300원까지 올라갔고 아침에 시가는 좋았어요. 12,600원에 시작해가지고 장이 좀 밀리니까, 네, 11,800원대까지 내려왔다가 11,000, 정확하게는 11,900원 찍었네요. 900원 내려왔다가 현재는 12,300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제가 워낙 좋은 종목이라 우크라이나 사태 터지기 전에 12,000원에 매수해서 무방하다 했는데 지수가 좀 많이 빠지면서 10,000원을 깼었잖아요. 네, 12,000원에 잡았어도, 네, 그 안심 종목은 장이 안 좋을 때는 20% 빠지면 추가 매수하면 된다겠죠. 네, 9,000원대 추가 매수했으면은 평균 단가가 만 한 몇백 원 되겠죠. 10,300원이나 10,500원 정도. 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상당히 수익이 많이 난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뭐 다 매수하는 것보다는 좀 분할로 매수하는 게 좋아요. 저점에 10,000원 밑에서 왔을 때 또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이 크게 났습니다. 주식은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작전만 잘 짜면은 조금 높이 잡아도, 네, 수익 내는 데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은 종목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를 해도 한 번 해도 안 되고 두 번 해도 안 되고 세 번 해도 안 되고 대출을 받아서 해도 안 되고, 네, 그런 겁니다. 종목을 잘 골라야 돼요. 여러분들 종목을 볼 줄 모르면 모든 작전이 무용지물입니다. 아무 쓸모가 없어요.
근데 요즘에 뭐 거래정지가 많이 되는데 여러분들이 종목을 볼 줄 모르면은 거래정지 상장 폐지도 주식 해본 사람은 심심찮게 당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불안해가지고 주식을 들고 있기가 불안한데 여러분들이 알고 하면은 그 불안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종목이 관리 종목이 될 건지 거래 정지가 나올 건지 감자를 당할 건지 그런 거 정도는 여러분들이 분석할 줄 알아야 돼요. 네, 다른 건 몰라도 그런 거 분석하는 데는 1분도 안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고 주식 투자를 해야 되고 종목을 본인이 선택해야 됩니다. 어제도 상담 오신 분이 있는데 네, 남말 듣고 매수해가지고 두세 종목을 사는데 전부 다 손실폭이 상당히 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남말 듣고 하면 안 되고 그것도 뭐 지인이 좋다고 해가지고 샀다는 거예요. 아무튼 좋다고 하지 나쁘다고 뭐 사라는 사람 없잖아요. 그건 본인이 분석을 해서 남이 종목을 주더라도 내가 좀 분석을 해봐가지고 진짜 좋네 하고서 사야지 그냥 무조건 사버리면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뭐 남들 얘기하는 종목 제가 또 분석을 해봐요. 그래가지고 좋은 건 또 추천도 하고 저도 매수를 하고 하는데 보통 한 10종목 모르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한번 들어오는 거 보면은 한 종목 그 중에 있을까 말까요. 그리고 유튜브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이 추천하는 종목들도 이렇게 보면은 가끔 있습니다. 좋은 종목이. 네, 그런 건 여러분들한테 제가 추천도 하는데 거의 없어요. 좋은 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남말 듣고 하고 유튜브 보고 하고 뭐 다른 거 보고 해도 수익 내기가 어려운 겁니다. 진짜 전문가는 10분에 한 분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네, 그리고 아즈텍 WB도 오늘 급등이 나와가지고 3,400원까지 올라갔네요. 네, 2,900원 대에서 매수 가능하다고 방송에서 언급을 했는데 오늘 3,400원까지 500원, 네, 500원 올라갔습니다. 아, 편하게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매수하는 게 좋아요. 주식은 매수해가지고 마음이 편해야 됩니다. 한송 네오텍도 방금 거래 정지가 됐네요. 아, 이 종목도 보면은 어제 200만 주가 거래량이 터졌어요. 거의 뭐 개인들이 엄청 산 것 같은데 지금 잠깐 훑어보니까 거래 정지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네요. 아, 감사 의견 거절 이렇게 나왔습니다. 의견 거절로 상장 폐지 사유가 발생했다고 떴는데 요즘에 조심해야 됩니다. 아주 뭐 많이 떠요. 네, 이 종목도 제가 잠깐 분석을 해보니까 거래 정지 될 만한 종목이네요. 네, 한 분석을 하는데 걸린 시간이 10초가 안 걸렸어요. 10초가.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종목을 좀 볼 줄 알아야 됩니다. 네, 잠깐만 보면 이런 거 당하지 않는데 그걸 하기가 싫어가지고 그걸 몰라서 거래정지 상장 폐지 당한다면 안 되겠죠. 거래정지 상장 폐지는 뭐 그냥 다 내려놓은 거기 때문에 뭐 이의 신청해가지고 해소할 거더라고 썼지만은 원래 이렇게 나와요. 공시는 이런 식으로 다 나오지만 실제 해소돼가지고 살아나는 종목은 10종목에 한 종목이 안 됩니다. 그런 걸 바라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좀 제대로 알고 네, 종목을 본인이 직접 점검을 하고 주식 투자를 해야 여러분들이 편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빠져도 또 마음 편하게 분할 매수를 할 수 있고. 근데 이번 주 토요일 날 오프라인 교육이 오후 1시부터 6시까지 네, 5시간 있습니다. 여러분들 5시간 교육만 받으면 완전 주린이가 네, 주린이를 탈피를 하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식을 할 것 같으면 교육을 받으시고 안 할 것 같으면은 교육을 안 받으실 것 같으면 네, 주식을 안 하는 게 정답입니다. 네, 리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안 되시는 분은 리딩을 받고 수익을 내서 또 교육을 받는 분도 많이 계시니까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네, 멤버십에 가입하시면은 특별 할인이 되기 때문에 리딩 받고 싶으신 분은 멤버십 18,000원짜리 가입을 하시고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 방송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임TV였습니다.